자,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쿼바디스GP 가스펠에서 아주 핵심이 되는 부분이죠. 단체 레크레이션 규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단체 레크레이션 규칙은 설명서 요 3장 갖고 해결이 안 될 수가 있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직접 전화나 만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혹시나 대구에 계신 분들은 이 카페 5.0에서 저랑 이제 만나기로 약속을 하셔서 오시면 이 단체 레크레이션에서 직접 설명을 해드릴 수 있어요. 특히 단체 레크레이션이 중요한 것은 non-Christian 수련회라든지 그런 수련회, 여름성경학교라든지 그런 데서 확실하게 복음의 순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이 레크레이션 규칙부터 먼저 아이디어가 떠올랐기 때문에 이 게임이 시작된 거고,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저한테는 의미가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원을 정하셔야 돼요. 그러면 인원이 어떻게 되냐면 인원수대로 카드를 준비하십니다. 이렇게 인원수대로 아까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35명이서 게임을 한다. 단체 레크레이션이니까 그러면 1부터 7까지를 1부터 7까지 7장, 1부터 7까지 7장에서 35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37명이다. 그러면 1부터 7까지가 다 안 모이는 경우에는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1부터 7까지 35장 모으고 나머지 2명은 큐비 카드를 꺼내서 그냥 섞으세요. 숫자 아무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큐비 카드를 선택하실 땐 앞에서부터 1, 2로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1, 2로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렇게 됐고, 다시 한번 예를 들면 만일에 40명이 게임을 한다. 그러면 7의 배수 7, 5, 35라고 했죠. 그래서 1부터 7까지 35장 맞추고 큐비 카드 없이 맞추고 그 다음에 5장의 큐비 카드를 준비해서 1부터 5까지 집어넣으시면 40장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이게 세팅 준비입니다. 그리고 뭐 80명도 게임할 수 있어요. 80명은 고맙게도 카드를 한 덱을 더 사주셔야, 하나의 카드를 더 사주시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카드가 총 다 할 수 있는 카드의 인원은 42명 플러스 7명이 되는 거죠. 왜냐면 일반 카드가 42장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게임 설명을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손이 너무 탔는데 빨갛다고 놀라지 마시고, 네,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갖다가 준비된 카드를 던지시는 거예요. 확 하고. 그래서 각자 카드를 한 장씩 가져가게 하는 거죠. 그리고 카드는 절대로 옆 사람에게 누설하지 않도록 자기만 알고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큐빅 카드가 있으신 분, 즉 여유분의 카드가 있으신 분이죠. 짝수가 안 맞는 분은 빨리 지금 자기 카드를 번호를 외치셔서 일반 카드랑 짝을 이루어야 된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하는 게 아니라 이따가 1부터 7까지 모일 때 하셔야 돼요. 자, 내가 너무 빨리 말씀드렸는데, 자, 카드를 던지셨죠? 그러면 카드가 모두 모여, 카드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네, 한 장씩 가지고 자기만 그 카드의 번호와 제목을 알고 있게 될 겁니다. 물론 카드 보는 사람들한테 성경 구절과 밑에 있는 글씨로 읽어보라고 하세요. 몰래, 남들 몰래. 의미가 있어야 되니까. 자, 읽어보라고 하시면 사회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자, 카드를 다 갖고 계시죠? 네, 갖고 있죠. 자, 그럼 우리가 하나, 둘, 셋 하면 7명씩 짝을 짓는 겁니다. 여러분, 꼭 7명씩 짝을 지어야 되고, 7명씩 짝을 짓기 전에 먼저 지으면서 중요한 것은 카드 중에 큐빅 카드가 있어요. 여기 밑에 큐빅 카드 조그맣게 있는 카드. 그 큐빅 카드가 있으신 분은 어서 빨리 자기하고 같은 번호를 찾으셔야 돼요. 큐빅 카드 없는 다른 번호를. 그래서 찾으셨으면 둘은 2인 1조가 한 몸이 돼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남는 인원이 없게 돼요. 그래서 1부터 7까지가 세트 인원이 완료되게 됩니다. 그래서 37명이면 35명이 되는 거죠. 2명이 1명이 되니까 남는 인원이 전부 맞춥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빨리 7명을 맞추게 하세요. 그래서 7명을 딱 맞추게 된 다음에 딱 그대로 스톱을 하시고 나서 동그랗게 원을 둘러싸게 하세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원을 둘러싸셨죠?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카드를 공개할 시간이 왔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전부 카드를 공개하시되 정말로 그 카드가 놀랍게도 구원의 순서인 1부터 7까지가 맞춰진다면 그럼 여러분은 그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자, 하나, 둘, 셋 모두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공개하세요. 그럼 하나, 둘, 셋 공개하겠죠. 근데 이때 1부터 7까지 맞춰지는 팀은 없어요. 있으면 정말 축하해 주시고 놀라움을 금치 못하면 됩니다. 그래서 1부터 7까지 맞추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1부터 7까지가 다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사회자님께서는 아, 제가 안타깝게 됐습니다. 역시 구원의 순서는 잘 맞지 않았네요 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게 뭘까요? 우리가 인간을 지으시면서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래서 이제 다 흩어지세요. 다 같이 원을 만들어 주시고, 원을 만들어 주셨죠? 그럼 이제 또 들어보십시오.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부터 1번 카드를 공개하겠습니다. 1번 카드는 1번 카드 밑에 있는 글을 읽어주세요. 다 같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자, 지금부터 다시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이 막 섞여서 7명이 모일 거예요. 자, 그러면 1번 카드를 갖고 계신 분은 카드를 들고 돌아다니면서 그 밑에 있는 글씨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하면서 돌아다니세요. 계속 말하면서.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여기에 나머지 6명이 붙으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제가 시작하면 빨리 1번 카드 분들은 계속 자기 자신을 공개하시면서 다니세요. 그럼 나머지 6명이 모일 겁니다. 자, 제가 준비 시작하면은 7명씩 조를 짜세요. 하나, 둘, 셋. 자, 그럼 이제 조를 짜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리고 그 1번을 중심으로 짜겠죠. 맞죠? 짜면서 좀 있죠. 그럼 이제 다시 사회자 얘기합니다. 자, 그럼 카드 공개해 볼까요? 동그랗게 둘러쌌으니까 하나, 둘, 셋 하면 또 공개를 합니다. 그러면 또 안 받습니다. 맞죠? 그럼 이제 사회자가 다시 2번을 똑같은 상황에서 공개합니다. 이제 구원의 순서를 제대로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오케이? 됐죠? 그럼 2번이 뭐냐면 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드릴게요. 2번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그에 대한 의미를 사회자가 얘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2번을 공개한다고 하셔야 되겠죠? 밑에 2번 밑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십니다니까 요거를 계속 말하면서 돌아다니도록 하는 것도 유도하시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3번까지 하고 나시면 그 다음에는 4, 5, 6번, 7번까지를 의미를 좀 되새겨주는 걸 한꺼번에 해도 되고, 아니면 이대로 계속 게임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의미를 상당히 부여하시는 게임이 되는 거죠, 레크리에이션이. 물론 이제 너무 설명을 많이 하면 좀 지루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스피드도 있어야 되는 게임입니다. 근데 이 게임을 두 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미 부여를 좀 길게 하셔서 한 번 하시고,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요령이 생겼으니까 그 다음에 약간 스피드 있게, 자, 스피드 있게 하시면 돼요. 이제 부연 설명이 필요 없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1번이 첫 번째가 실패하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돌아다닐 수 있도록, 물론 사회자가 해야 되는 것은 빨리 원을 만들고 뭉치고 하는 그런 게 되겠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설명 마치고, 네네.
그 부분들에 대해서 그 레크레이션 설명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사회자는 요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우리 사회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의미 부여 중요하죠. 그리고 재미 중요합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이거 여럿이서 충분히 하면은 굉장히 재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잊지 마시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거를 직접 하는 걸 나중에 동영상으로 찍으려고 해요. 한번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게 올라가게 되면, 어느 교회에서 하게 되면 한번 봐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레크리에이션 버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